안녕하세요. 다온사우나 대표 장승환입니다. 여기 보시면은 이 골드 박스 보이시나요? 이게 바로 몰디브 Z를 지금 포장을 해 놓은 겁니다. 지금 오늘 그 CJ 녹화가 있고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요 사방에 다 단열재로 보강을 다 했습니다. 안전하게 그 녹화장까지 이동해 가지고 녹화를 다 완료하고 아마 12월 달쯤에 몰디브 Z를 CJ에서 만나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계속 이제 뭐 촬영하는 과정도 동영상으로 이렇게 남겨서 여러분께 같이 공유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몰디브 Z 같은 경우는 제가 1년 동안 열심히 개발한 제품이고 한 하루에 12시간 이상씩 12시간씩 이상씩 개발했고 개발비도 뭐 수십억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수억에 호가하는 개발비를 들였기 때문에 저로서는 뭐 모든 걸 다 걸고 만든 제품이라고 해도 과언은 아닙니다. 워낙에 그 사양 자체가 높고 기능 자체가 월등하기 때문에 방송에서도 많은 사랑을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우연찮게 또 이 단열재 색깔이 이 황금 색깔 단열재를 보니까 방송에서 우리 몰디브가 황금빛 찬란하게 잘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녹화장 가기 전에 동영상을 하나 남겨놨고요. 예, 녹화장 또 가서 동영상을 또 하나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